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은 사회 참여 프로젝트 수업을 하려고 해요. 우리의 아이디어들을 모아서 공모전에 내볼 거예요.
사회 참여 프로젝트? 오, 재밌겠는데?
사회 수업의 기본은 우리 주변을 알아가는 것에 있어요. 그래서 내가 사는 우리 동네에 대한 이해가 가장 중요해요. 평소 여러분들이 불편하다고 느꼈던 점이 무엇인지부터 생각해 보면 돼요.
불편한 거?
우리 일단 장소를 하나씩 떠올려 보는 거 어때? 우리 학교를 중심으로 시작해 보는 거야.
아, 맞다. <laughs> 그러고 보니 난 학교 오는 길 통학로에 대해 할 말 있어. 우리 집 앞에 신호등 신호가 너무 짧아서 불편해.
학교 뒤편 공원 말이야. 개똥이 너무 많아.
거봐. 그렇게 하니까 좋은 아이디어가 많이 나오잖아.
대박! 들었어? 연모둠은 동네 주민을 연령대별로 인터뷰하겠대.
아, 그럼 우리는 인터넷을 이용해보면 어때? <laughs> 그래. 우리 동네 주민들이 한 인터넷 사이트에 설문조사를 올려보면 되겠네.
오, 완전 좋은 생각.
컴퓨터는 내가 자신 있지.
이제 우리 설문 결과를 보면서 전지의 불편사항을 자유롭게 적어보자.
또 뭐가 있을까?
얘들아, 제안서는 잘 되어가니?
생각을 많이 적기는 했는데.
뭐가 제일 나은지 고르기가 어려워요.
그럴 때 말이지. 붙임쪽지를 활용해보는 건 어때? 붙임쪽지 한 장에 한 가지 의견씩 적어서 붙여놓고 더 의미 있는 아이디어만 남겨보는 거야.
이렇게 좋은 방법이? 우리 모둠은 학교 주변의 불편사항 개선 방법을 고민하였습니다.
동네 주민들에게 온라인 설문조사를 실시했고 여러 번의 모둠 회의를 거쳤습니다. 그 결과 학교 주변에 쓰레기가 많아 불쾌하다는 주민들의 의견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한 해결책은 바로
분리수거함 설치입니다.
그렇게 간단해?
여러분, 집에서 학교까지 오는 길에 쓰레기통이나 분리수거함을 보신 적이 있나요?
요즘은 거리 청결 유지를 위해 쓰레기통을 설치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쓰레기통 주변이 더러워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희는 예쁘게 디자인한 분리수거함 설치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제안서에 저희가 직접 분리수거함을 그려보았습니다. 우와, 이쁜데? 괜찮다.
깔끔하다.
우와, 대성공!
대성공!
여러분들이 열심히 작성한 주민 참여 제안서입니다. <laughs> 멋지죠? 오늘 이 제안서들을 구청에 제출할 거예요. 여기 있습니다.
어, 이렇게나 많이요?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들 정말 열심히 했어요.
어, 이게 정말 학생들 제안서인가요?
그렇다니까요.
아, 이건 정말 좋은 생각인데요.
맞아요. 이 제안은 더 논의해봐도 될 것 같아요.
구청에서 직접 제안서에 대한 답변을 받았습니다. 아쉽게도 공모전에 당선되지는 않았어요. 그렇지만 앞으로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꼭 고려해주겠다고 약속했어요.
아쉽다. 우리 제안서 진짜 괜찮은데.
꼬미, 넌 왜 그렇게 표정이 밝아? 열심히 했는데 섭섭하지 않아? 나? <laughs> 난 그냥 구청에서 답변서가 왔다는 게 신기해. 우리가 한 제안을 어른들이 고려하겠다잖아.
그래, 맞아. 우리가 우리 동네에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다는 생각에 뿌듯하다. 어? 왠지 학교 가는 길이 더 깨끗해진 것 같은데?
<laughs> 정말 그런걸? 우리 제안서 덕분인가?
우리의 생각이 직접 구청에 전달되다니 정말 신기했다. 제안서 덕분에 통학길이 더 깨끗해진 것 같기도 하고 뿌듯하다. 특히 평소 소극적이던 친구들 모두 활동에 적극 참여해줘서 더욱 놀라웠던 경험이다. 자유학기를 통해 내 주변으로 작은 변화들이 생겨나고 있다.